k 김기 g 총리님께서 개회 선언을 하시겠습니다. y o n i m y e o n k i e o n k i e o p e n i n g o f t h e c e r e m o n y p l e a s e j o i n us m n k i e o n k e o n m e o n Kim k i y o n g y e n Kim g y e o i m y o n Kim g n i m o n m g e o n i o n k i o n i e o n Kim Gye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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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자랑스러운 태극기 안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공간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상호 이해를 통한 세계 평화 구현이라는 이념을 실천하기 위한 PTPI 행동 강령을 PTPI 한국본부 이서훈 이사께서 남북해 드리겠습니다. 행동 강령. 하나. 우리는 국제적 이해와 친선을 통한 세계 평화의 구현에 공헌한다. 둘. 우리는 회원 간 사고 침범을 돈독히 하며 정치 및 종파를 초월하여 봉사한다. 셋. 우리는 선량한 시민으로서 자기 의무를 다하고 지역사회의 봉사부로서 민간 외교활동의 기초를 확립한다. 확립한다. 자, 다음은 김기련 총재님께서 오늘 참석하신 내빈과 외빈을 소개해 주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쁘신 가운데 시간을 내셔서 신선의 밤을 빛내주신 내빈을 한분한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관람이 뜻에 그 모에 투 인트로듀스 암 아메리칸 게스 p t p i 세계 본부 비원이 부총재이고 어 p t 의장이신 갠시 은카지 님을 소개 please 먼저 please. 드리겠습니다. Please on, um, on. On. Yeah. Thank yeah. you. t h a 알바님. 킹은 캘리포니아 챕터의 PTP International World h 국가 보본처 박승춘 사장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빈센트 박순천, Office of s p e c 오늘 저와 함께 시상식을 주관하게 될 빈센트 케이 브룩스 사령관님을 <laughs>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사모님도같 참석했습니다. c o m m a n d e f the USF, General v i n c e 다음은 우리 이사단장이신 데오도르 마틴 소장님과 사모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메이저 제너럴 합 사정부 협력 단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갑종 유엔 한국 참전국 협회 회장님 모셨습니다 지금 지갑종 유엔 한국 참전국 협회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연히 한미동맹 친선협회 회장님과 조남훈남 회장님 오셨습니다. Chairman e a a f r s h i o n a i a n o a o n 김재범 한미협회 사무총장님 내외분 오셨습니다. Secretary General

여섯 학김주호영, 김한영, and 이성 다음은 전임 한, 한미사령부 장군님들 아, 장군님들을 소개합니다. 음, 정진태 부사령관님, 어, 국회 부의장이시고 전 연합사령부 부사령관님, 국회부의장이시고전 장군이신 장경수 어, 장군님, 김종섭 전 장군님 함께 오셨습니다. n o h e r e t o f f i e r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로세미나 아, 아로 주한 파나마 대사님 부부께서 오셨습니다. 시 엠벡스 루빈 아로 대사님 참시단 엠베서리 히스 엑셀런 주한 폴란드 대사님, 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Polish Ambassador, His Excellency, 주한 카자흐스탄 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카사 His Excellency 파 주한 잠비아 대사님 부부께서 참석하셨습니다. and Mrs. m u a p a 이선비과목 주한 루안다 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르완다 대사님, His Excellency and m <laughs> r <laughs> <laughs> 일본의 주한 EU 대표부 부대, 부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Deputy Head of the d e l e o n f the EU, Dr. Joelle Kim. 자 다음은 국제 People to People 한국본부 김일영 부총재께서 한국본부 및 챕터 그리고 미군 UN 부대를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Now at this time, Mr. Kim Il Young, Vice President of P2P I Korea, will introduce the Board of Directors, Chapters, and U.S. UN troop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PDP의 한국본부 김일영 부총재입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 e n t l e m 김일영, Vice p r 오늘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평화공산당체인국제 p t p 행사를 위해서 참여해주신 내빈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하면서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Let me start our member introduction as I welcome you all, especially the distinguished guests, to the 2016 P2PI Korea Award Banquet and International Friendship Night. 네, 김예련, First, the host of tonight's event and spouse, Kim p t p i 살아있는 전설, 박경원 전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소대 총재님이십시오. 특별한 어, 러브리의 t p i 웨딩레디. 잘 박경원. 오늘은 또한 한반도 평화와 더 나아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장병과 유엔군, 그리고 주한 외교사절 여러분과 친교를 통해 그동안 맺어온 우호관계를 재확인하고 우리 피플트 피플 회원들의 금년 한해 동안 활동을 돌아보고 서로 격려하며 자축하는 축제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국제 피플트 People 피플은 민간 사무관의 교류를 통하여 국제 간의 이해와 우의를 증진시키며 지역 사회 공사 활동을 통해 세계 평화에 기여하기 위해 미국 제34대 아이자나와 대통령이 정부 기구로 설립한 60년의 역사를 가진 단체로서 현재 전 세계 133개국에 걸쳐 민간 외교 활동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p t p 한국본부 김일영 부총재입니다. Good 네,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I'm c r o r e a 오늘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평화 공산적 단체인 국제 p t p 행사를 위해서 참여해주신 내외분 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하면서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실 한국 공국 김계령 총대리 을 소개합니다. First, the host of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PTPL을 도입하신 PTPL이 살아있는 전설 박경원 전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소대총리님이십니다. 두 네, 사람을 오피스리아 PTPL에 보내는 이사회재료와야합 안녕하십니까? 저는 PTPL의 한국 본부 김일영 부총재입니다. 1위 김일중 네, 쟤는 아이키라이스플들이 높은 PTPL에 출근합 오늘 전세에서 가장 아름다운 평화봉사 단체인 국제 BTP 행사를 위해서 참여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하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Let me start our member introduction as I welcome you all, especially the distinguished guests to the 2016 PTPI Korea Award banquet and international friendship night. 오늘 행사를 주관하실 한국공부 김계련 총대님님 대우를 소개합니다. First o s of tonight's e v e n and s t out, 김련우리나라에 처음으로 PTPi를 도입하신 PTPi의 살아있는 전설 박경원 전 총대님을 소개합니다. 소대장님 이시니다 o f o o r t e a h e r e 박원한군근부장병의 노고에 감사하는. 거대한 행사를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오셔서 개최 주인 것에 대해서 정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Stay for the 네, 항상 여러분과 같은 진정한 친구들과 함께 이런 아름다운 밤을 보낼 수 있을 때마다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먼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기련 PDPI 한국공구 총재님, PDPi 내에서 우리 총재님께서 항상 발휘해 주시는 탁월한 리더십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고 또 어, 총재님의 리더십하 PDPi의 모든 기여에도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항상 뵐 때마다 너무 반가운 박승춘 보훈처장님, 훌륭한 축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한국군과 어깨를 나란히 해서 매일과 같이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해 나가고 있는 우리 주한미군사 군 장병들을 항상 격려해 주시는 말씀을 해주시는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많은 귀비들께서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고, 또 오늘 소개를 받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소개를 드리지 않더라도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으며, 여러분과 같이 훌륭한 또 PTPI 관계자분들, 또군 원로분들, The plaque of appreciation is now presented to Staff Sergeant Melinda Michelle Johnson. Congratulations. The citation reads the same as previous. The plaque of appreciation is presented to Senior Airman Paul T. Huang. Thank you so much for your outstanding service senior airman melvin cispedes congratulations the plaque of appreciation and medal have been presented 네, 3 그룹도 사진 촬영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3 그룹 촬영이 끝나는 대로 전체 사진도로 찍을 테니까요. 1 그룹과 2 그룹 전병 여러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ow right after this third group photo session, group photo session, we will have a photo session of all the honorees from the first, second, and third group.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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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청자 네. 여러분께 네. 다시 한번 손박수 부탁드리면서 우리의 동맹 단발을 통해 한반도 안보를 확실히 책임져 주고 계시고 한미 간 우호증진을 위해 지대한 공헌을 해주고 계시는 빈센트 케이룹스 사령관님께 저희들의 진심어린 감사의 뜻으로 감사패를 드리고자 합니다. 사령관님께서는 감사패를 받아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사령관님의 사모님도 무대 위로 모셔서 기쁜 자리를 인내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Rooks, please, so to 네, 여러분. 사모님도 올라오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다같이 외우시고요. 네,